숫자가 모든 것을 알려줄 수는 없지만 차이는 말해줄 수 있습니다. 삼십이 년의 역사, 사십오 개 특허 기술, 칠십이 개국 수출, 천오백 시간의 고강도 테스트, 그리고 보다 나은 기술과 품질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한 수많은 사람들과 대성 마리프의 제품에 만족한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. 그 숫자들이 차이를 말합니다. 대성 마리프는 사람의 손끝에서 나온 기술로 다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자는 상생과 순환의 가치를 믿습니다. 차이를 경험해본 사람들은 압니다. 기술의 깊이가 다릅니다. 대성마리프.